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무엇이 간대라는 이런 이와 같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가 되기 원합니다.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건망증이 아주 심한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이분이 길 가다가 이제 볼일이 급해서 산에 올라가서 볼일을 그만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갓을 썼으니까 불편하니까 갓을 벗어가지고 소나무에 이렇게 걸쳐놨고 볼일을 보았는데, 그만 볼일을 다 보고 일어서다 보니까 갓이 이제 머리에 부딪혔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 갓 때문에 오늘 공짜로 갓을 얻었다 그러면서 좋아하다가 그만 자기가 볼일 본 용변 후에 실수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옷을 버리게 됐는데, 도대체 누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변을 보고 이렇게 나를 곤란하게 하느냐 화를 벌컥 냈습니다. 그런데 먼 그 앞에 길에서 주막에 이 영감님을 지켜보던 어떤 중이 장난기가 발동해서 저 할아버지를 좀 충격을 줘봐야 되겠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 주막에 잠깐 쉬고 있는 사이에 머리를 다 깎아놓고 자기 중옷을 벗어서 그 할아버지에게 바꿔 입히고는 줄행랑을 쳤습니다. 그런데 이 할아버지가 잠이 들었다가 이제 벌떡 일어나서 보니까 자기 모습을 보고 한다는 말이 중은 여기 있는데 난 어디 갔냐, 그렇게 이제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자, 이 건망증이 심한 할아버지가 오늘 자기 인생을 자기가 살지 못하는 이처럼 오늘날 이제 그 학생들을 보면 대부분이 이제 수능을 얼마 남지 않았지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못하고 주변이나 사회적 분위기에 끌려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부모의 과잉보호를 받다가 선생님들의 욕심 때문에 또 한 번도 자기 인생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이랍니다. 오늘 나이를 먹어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나이를 먹어서는 자식들 때문에 제대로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오늘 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보면 다윗은 한없는 감사와 기쁨의 고백을 하기에 앞서서 가슴에 벅찬 감격으로 먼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주 여호와여, 18절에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이와 같이 질문합니다. 오늘 나는 누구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무엇이간데 자기가 낮은 모습으로 이렇게 자신의 그 낮은 모습으로 반문하는 것을 보면 이 질문은 내가 누군데 나를 뭘로 보고라는 식의 불만스러운 질문이 아니라 모세가 불만스러운 질문을 한 적도 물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이까? 가려고 할 때에 오늘 막아놓고는 40여 년이 흐른 지난 지금 나는 누구냐는 겁니다. 나는 아무런 힘도 못 쓰는 노인이 아닙니까? 라는 그런 불평 섞인 말로 반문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 속의 말씀은 오늘 다윗이 자기 존재의 질문을 감사와 기쁨 속에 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자기의 본질에 대한 질문과 함께 하나님을 높이는 고백을 여러 차례 하고 있습니다. 감격에, 이와 같이 감격에 겨워서 하는 말이 나는 누구이며 사람이 무엇이간데 인자가 무엇이간데 라는 이 질문입니다. 분에 넘치는 감사에 대한 표현입니다. 시편 144편 3절에 보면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역시 기쁨과 감사의 표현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때 인생을 바르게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교만한 인생을 살 수도 있고 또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 수도 있고 또는 비굴하고 나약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삶의 모습 중에서 특히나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주인공인 다윗과 같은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다윗은 평안하게 해 주셨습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신 때에라고 말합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신 때라, 그렇게 말합니다. 18절 말씀에 기도를 시작하면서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이제까지 살면서 마음이 편히 앉아 있을 만한 상황이 없었습니다. 궁 안에 평안히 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가, 그런 상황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늘 7장 본문 말씀에 와서야 비로소 평안하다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을 파하셨기 때문이라. 오늘 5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와 장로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 왕을 삼을 때까지 다윗은 늘 불안하고 쫓기는 생을 살았습니다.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거기다가 왕이 된 후에는 하나님의 법궤를 아미나답의 집에서 모셔오려고 시도를 했을 때에 다윗은 몸도 마음도 하나님 앞에 편하게 앉아보지 못하고 그 일로 인해서 충격과 오늘 공포를 이와 같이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하시고 이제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죠. 다윗은 이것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울왕 때에 빼앗긴 법궤도 이제 되찾게 되고 법궤와 함께 하나님도 다윗과 함께 하시니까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사방의 모든 대적 파하고 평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성전 건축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은 받으시고 다윗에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복은 우리 읽은 본문 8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놀라운 언약을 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이 언약을 자신과 자신의 집에 끝에 있게 될 엄청난 일을 메시아의 출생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18절 말씀에 보시면 오늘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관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오늘 이 말씀에서 자기와 언약을 맺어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그 언약에 대한 소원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본 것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 다윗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계시를 이해했기 때문에 인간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그래서 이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말을 하고 종의 집에 영구히 이를 이와 같이 이를 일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이에라는 이 말은 우리말로 쉽게 여기까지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란 왕의 자리까지입니까? 아니면 후손에게도 왕권이 세워지는 것까지를 말하는 것일까요? 여기까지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한 왕권의 영원성까지 이르게 하신 것을 말합니다. 다윗 왕권의 영원성이란 다윗을 지칭하는 표현이 아니라 인간에게 영원한 왕권이 있을 수 없지요. 그래서 다윗은 그 표현을 종의 집에 영구히 이를 일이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역 개정판에서는 이 표현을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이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면 종의 집에 있을 장래일이란 무엇이냐? 그거는 마태복음 1장 1절에 다윗의 족보를 따라서 분명히 세상에 오시는 그리스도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왕권의 영원성에 대해서 의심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다윗은 우리만큼 확연하게는 몰랐을지 모르는데 언약을 통해서 계속해서 또 맺어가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의도는 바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소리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신앙의 이제 그 계통을 따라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의도를 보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피조물인 자신의 낮고 낮은 처지를 보면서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이 아니냐 하는 거죠. 내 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아니겠느냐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나로 하여금 그와 같은 존귀하신 분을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오늘 21절에 보면 주의 말씀을 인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랬어요. 또한 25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확실하게 하옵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그렇게 말하고 있고, 28절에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말씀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종에게 허락하셨사오니 그랬어요. 자, 이런 표현의 말씀들은 단순하게 현재의 왕권이나 후손의 왕권도 책임져 주겠다는 것에 대한 감사하는 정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과정에서 웃사가 죽는 일, 또는 미갈이 평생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게 되는 사건이라든지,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대하신 것. 자, 우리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경계를 하신 것입니다.
다윗에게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신 이유는 오직 여러 번 전쟁에서 사람의 피를 많이 흘렸다는 이유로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는데, 그것은 외면적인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사실 정적을 너무나 많이 죽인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성전을 지으는 이제 그 손은 수많은 피를 흘려도 되느냐? 그렇지 않지요. 그러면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은 물론 피를 흘렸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본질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어요. 미갈이 영원히 자식을 낳지 못한다는 표현을 우리식으로 하면 미갈이 폐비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렇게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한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 미갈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데 있어요. 하나님을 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영원한 메시아가 그를 통해서 출생할 수 없었다는 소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 자신의 계보를 따라서 메시아가 오셔야 하는데 일시적이고 과도기적인 성전을 그 손으로 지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반대하신 본질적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율법에 의지해서 섬기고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확인하는 구약의 신앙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장막과 회막처럼 그게 과도기적이고 임시적인 것이어서 그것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폐지될 것이기 때문에 성전 역시 그 시기에 오늘 폐지될 것이기 때문에 그 폐지될 성전을 다윗에 의해서 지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다윗의 족보에서 메시아가 오셔야 하는데 그 손으로 폐하여 없어질 성전을 짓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 손으로 이제 성전을 짓고 또 그 족보를 통해서 영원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지요. 그러면 이 사실을 다윗은 어떻게 알았느냐? 우리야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가지고 읽고 또 읽으면서 이 흐름을 따라서 오늘 믿음으로 볼 수 있으니까 다윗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이와 같이 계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 다윗은 어떻게 자신이 미래의 메시아까지 바라볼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닌 오늘 말씀 속에 오늘 19절에 보면 주 여호와여 인간의 규례대로 하셨나이다. 그렇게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 때문입니다. 인간의 규례라는 말은 우리 사람의 방식, 인간의 방식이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엄청난 일을 인간의 규례와 방식대로 하지 않고 인간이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오직 하나님만 알 수 있는 신적 계시만 있었다면 다윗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도 메시아 탄생의 예고를 체계적으로 또 언약적으로 이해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을 만큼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계시하고 언약을 맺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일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한 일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감사는 다윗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의 감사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주시겠다는 언약은 사실 그 목적이 다윗보다는 사실 오늘 우리에게, 오늘 우리를 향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이간데 이 은혜의 자리에 앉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내가 무엇이간데 나를 구원하시려고 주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기까지 하십니까? 라는 이 고백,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다윗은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태어나셔서 오늘 그 피조물에게 온갖 핍박과 욕설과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을 바라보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주님 앞에 어떤 고백을 하십니까? 다윗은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간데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 거룩한 몸이 핍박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위해 오신 주님을 우리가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다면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느냐 하는 거죠. 오늘 이 시간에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오신 바로 그 주님, 우리 주님을 만나는 이런 자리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이런 감사와 함께 소원을 아뢰고 있어요. 그래서 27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신 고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그랬어요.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28절에는 여호와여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종에게 허락하셨사오니 그랬습니다. 그 청하는 내용이 그래서 29절에 어떤 겁니까? 청컨대 그러잖아요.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오직 한 가지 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쉽게 말하면 한 가지 기도 제목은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 영원히 있게 해달라는 말씀입니다. 이 청이 언약 백성 안에 있을 때 우리 구원은 영원한 것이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언제 불가항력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을 부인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잘못이 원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다고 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라는 거죠. 이것에 대한 확신이 뭐냐? 그건 말씀에 근거한 것인데 그 말씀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에 있습니다. 오늘 14절 15절을 다시 한번 우리 크게 합독하겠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다 같이 14절 시작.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핵심 사항이기 때문에 천재지변이 일어나도 해가 빛을 잃고 바닷물이 다 밀려와도 이 말씀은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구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윗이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이 소원 기도를 드린 것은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하나님의 불확실한 약속 때문에 또 촉구하고 또 거듭 촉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너무도 감사해서 그렇게 해달라는 감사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뭐가 부족해가지고 더 추가로 더 해달라 이런 소원을 드린 것이 아니고 정말로 그 은혜에 감사해서 정말로 이제 감사한 그 고백을 이와 같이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도 신실하고 변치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래서 분명한 하나님의 함께 하신다는 그 고백이 다윗과 같이 여러분에게도 그 고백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자리가 오늘 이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에 따라서 다윗처럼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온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